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조금 무겁습니다. 이 실장님, 아침에 눈 떴는데 갑자기 세상이 뿌옇게 흐려 보여서 너무 무서웠어요. 며칠 전 50대 남성분이 진료실에 오셔서 저에게 하신 이야기입니다. 스마트폰을 보고 TV를 보고 평생을 써온 눈이 한순간에 제 기능을 못할까봐 겁에 질려 오신 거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냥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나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의 눈은 지금 여러분의 몸이 곪아가고 있다는 위험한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눈이 침침하고 뻑뻑하고 때로는 찢어질 듯 아프다고요? 노안, 백내장, 녹내장 같은 무서운 병이 내 눈을 덮칠까 두려우신가요? 오늘 영상 1분 1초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눈 건강뿐만 아니라 망가져가는 몸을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충격적인 눈 건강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 눈이 아픈 건 간이 혹사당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한의학적 관점. 많은 분들이 눈 건강하면 안과만 떠올리십니다. 하지만 이 실장은 눈을 진찰할 때 눈만 보지 않습니다. 눈은 우리 몸 전체의 기운과 혈액이 모이는 곳이며 특히 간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창문과도 같습니다. 한의학 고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간은 눈의 구멍을 연다. 이 말은 간의 기운이 건강해야 눈도 맑아진다는 뜻입니다. 어제 오신 60대 어머님 이야기입니다. 눈이 너무 건조하고 따가워서 눈에서 피눈물이 날 것 같다고 하셨죠. 진료를 해보니 눈의 문제가 아니라 간에 열이 가득 쌓여 있었던 겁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잠을 제대로 못 자니 간이 혹사당하고 있었던 거죠. 밤늦게까지 잠 안 자고 스마트폰 보시는 분들, 야근에 시달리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눈이 뻑뻑하고 충혈되는 느낌 드시죠? 그게 바로 간이 나 좀 쉬게 해줘 하고 눈을 통해 보내는 절규입니다. 눈이 아프다는 건 단순히 눈만의 문제가 아니라 간이 혹사당하고 있다는 뜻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간이 혈액을 깨끗하게 해독하고 영양을 공급해야 눈으로 가는 혈액도 맑아지는데 간이 지치면 그 기능이 떨어져 눈으로 탁한 피가 가면서 눈 건강이 무너지는 겁니다.
2. 50만 6070세대의 눈 건강 왜 더 무섭게 다가올까요? 50대, 60대, 그리고 70대에 접어들면서 우리 몸의 전반적인 기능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오장육부의 기능이 떨어지고 진액 우리 몸의 수분과 체액이 말라버리죠. 특히 간의 진액이 부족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마치 엔진오일이 바닥난 자동차처럼 눈을 촉촉하게 유지해주던 진액이 말라버리면서 눈이 건조하고 뻑뻑해지는 안구건조증이 심해집니다. 단순히 인공 눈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몸속부터 메말라가고 있다는 섬뜩한 증거입니다. 또 진액이 부족한 상태에서 열이 쌓이면 그 열이 눈에 직접 영향을 줘서 시력에 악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는 노화로 인해 수정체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가까운 글씨가 잘 안 보이는 노안이 찾아오고요. 심한 경우 백내장, 녹내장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질환들은 한번 발생하면 되돌리기가 어렵습니다. 사랑하는 손주 얼굴도 희미하게 보이고 운전도 겁나서 못하게 되는 그런 비극이 닥치기 전에 예방하고 관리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실장이 알려드리는 눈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과 한방 비법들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3. 셀프 체크로 내 눈과 간의 건강 상태 확인하기. 혹시 내 눈이 얼마나 위험한 상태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증상 중에 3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여러분은 이미 눈과 간 건강에 빨간불이 켜진 겁니다. 자, 지금부터 따라 해보세요. 1. 눈이 자주 충혈되고 뻑뻑하며 건조함이 심하다. 2. 눈꺼풀이 붓고 눈 밑에 다크서클이 짙어졌다. 3. 작은 글씨를 볼 때 초점을 맞추기 힘들다. 4. 밤에 빛 번짐이 심하고 운전이 두렵다. 5. 만성 피로에 시달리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다. 6. 별일 아닌데도 짜증이 나고 화가 자주 치민다. 7. 손톱에 세로줄이 생기거나 잘 부러진다. 이 증상들은 모두 눈과 간의 기능이 약해졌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좌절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저와 함께 건강을 되찾으시면 됩니다. 4. 눈 건강에 최악인 습관 3가지. 내 눈을 망가뜨리는 범인은 바로 당신. 여러분, 혹시 이런 행동들을 무의식적으로 하고 계시진 않나요? 이 실장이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은 여러분의 눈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가장 위험한 행동입니다.
눈을 자주 비비는 습관. 가려워서 뻑뻑해서 눈을 자꾸만 비비시죠? 그럴 때마다 눈의 표면은 미세한 상처가 나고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심하면 각막이 변형되는 원추각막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선글라스를 안 쓰는 습관. 햇빛이 강한 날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자외선은 눈에 치명적입니다. 자외선은 수정체를 손상시켜 백내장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이 여러분의 눈을 어둠 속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쉼없이 보는 습관. 20-20-20 법칙은커녕 한번 보면 몇 시간씩 꼼짝 않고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눈 근육이 경직되고 혈액순환이 막히며 안구건조증이 극심해집니다. 5. 눈과 간을 살리는 한방차 레시피 3가지. 눈 건강의 핵심은 간 해독과 혈액순환입니다. 이 실장이 집에서 간단히 만들 수 있는 한방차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결명자 구기자 감초차. 눈에 좋다는 결명자와 간을 튼튼하게 하는 구기자를 함께 끓여보세요. 감초는 은은한 단맛을 더해 마시기 편하게 해줍니다. 재료 결명자 15지, 구기자 10지, 감초 5지. 끓이는 법. 물 1리터에 재료를 넣고 2030분 끓인 뒤 따뜻하게 마시거나 냉장 보관하여 수시로 마시면 좋습니다. 국화 대추 차. 스트레스와 열로 인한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탁월합니다. 국화가 간의 열을 식히고 대추가 신경을 안정시켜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재료 말린 국화 5지, 대추 35개. 끓이는 법. 물 1리터에 재료를 넣고 10분 정도 우려낸 후 따뜻하게 마시면 향긋하고 편안한 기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헛개나무 뽕잎차. 간 해독 기능을 강화하는 헛개나무와 혈액을 맑게 하는 뽕잎을 함께 끓여 드세요. 평소 피로가 심하고 눈이 쉽게 붓는 분들께 특히 추천합니다. 6. 눈을 위한 간단한 운동법 3가지. 굳은 눈 근육을 풀어주는 비법. 하루 5분만 투자해도 눈의 피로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간단한 눈 운동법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저와 함께 따라 해보세요. 눈동자 굴리기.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동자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5번, 왼쪽으로 5번 굴려줍니다. 눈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좋습니다. 눈 깜빡이기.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볼 때는 평소보다 눈 깜빡임 횟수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의식적으로 10초에 한 번씩 눈을 깜빡여 주세요. 눈물막을 형성해 안구건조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원근 조절 운동. 시선 앞에 손가락을 두고 초점을 맞춥니다. 5초 뒤에는 멀리 있는 사물을 바라보며 초점을 바꿉니다. 이 동작을 5회 반복하면 수정체의 탄력을 유지하고 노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7. 밤 11시 전에는 무조건 취침하세요. 최고의 간눈 해독 시간. 여러분, 제가 여러 영상에서 계속 강조하는 거죠. 밤 11시 전에는 무조건 잠자리에 드셔야 합니다. 특히 눈 건강에는 이 규칙이 정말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밤 11시부터 새벽 3시까지를 간이 가장 활발하게 해독하고 회복하는 시간으로 봅니다. 이 시간에 잠을 자야 간의 피로가 풀리고 간의 기운이 맑아지면서 눈 건강도 같이 좋아지는 거죠. 그런데 이 시간에 잠을 안 자고 스마트폰을 보거나 TV를 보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간은 계속 일을 해야 하고 눈은 쉬지 못하고 혹사당하게 됩니다. 간에 열이 쌓이고 그 열이 눈으로 올라와서 안구건조증, 시력 저하 등 각종 눈 질환을 유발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부터 딱 1시간만 일찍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몸이 가벼워지는 것뿐만 아니라 눈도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수면의 양뿐만 아니라 질도 중요합니다. 어둡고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 숙면을 취하는 것이 간과 눈의 회복을 극대화하는 길입니다. 8. 스트레스가 눈 건강을 해칩니다. 간의 울체는 눈의 통증으로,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죠. 한의학에서 스트레스는 간의 기운을 뭉치게 하는 주범으로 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간의 기운이 순환하지 못하고 뭉치게 되는데, 이렇게 뭉친 기운은 열로 변하고 그 열이 눈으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날에는 눈이 침침하거나 충혈되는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술을 마시거나 밤늦게까지 야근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것은 눈과 간을 더 힘들게 만드는 악순환에 불과합니다. 걷기, 명상, 취미 생활 등으로 스트레스를 그때그때 풀어주는 것이 결국은 눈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심호흡 명상을 추천합니다.
눈을 감고 편안한 자세로 앉아 코로 5초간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7초간 천천히 내쉬는 것을 5회 반복해 보세요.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간의 열도 가라앉고 눈의 긴장도 풀립니다. 하루 30분 아무 생각 없이 걷기만 해도 뭉쳤던 간의 기운이 풀리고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눈의 피로도 함께 사라질 겁니다. 9. 눈의 노화를 늦추는 20-20-20 법칙 스마트 기기 사용 꿀팁. 마지막으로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하루 종일 달고 사시는 여러분을 위한 꿀팁입니다. 바로 20-20-20 법칙인데요. 20분마다 20초 동안 20피트 약 6m 이상 떨어진 곳을 바라보며 눈의 초점을 맞춰주세요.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눈의 피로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수정체의 노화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정기적인 안과 검진도 필수입니다. 노안이나 백내장, 녹내장 같은 질환은 초기에 발견해야 치료 효과가 좋습니다. 나는 아직 괜찮겠지라는 아니란 생각은 여러분의 눈을 영원히 어둠 속으로 밀어 넣을 수 있습니다. 10. 눈을 위한 생활 속 작은 습관. 일상에서 눈을 지키는 비법. 거창한 노력 없이도 매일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적정 밝기는 필수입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의 밝기를 너무 어둡거나 밝지 않게 조절하세요. 화면의 글씨 크기도 크게 설정하면 눈을 찡그릴 필요가 없어 피로가 훨씬 덜합니다. 독서 등을 사용하세요. 책이나 신문을 읽을 때 어두운 곳에서 보면 눈에 엄청난 부담이 갑니다. 반드시 조명을 켜고 눈과의 거리를 30cm 이상 유지해 주세요. 선글라스를 꼭 착용하세요. 여름뿐 아니라 햇빛이 강한 날에는 꼭 선글라스를 착용해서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야 합니다. 자외선은 백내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11. 눈 건강을 위한 생활 속 혈액순환 관리법. 눈으로 가는 길을 뚫어라. 눈으로 깨끗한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어야 눈 건강이 유지됩니다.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혈액순환 관리법을 알려드립니다. 발끝치기 운동. 바닥에 편하게 앉아 무릎을 세우고 양발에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발끝만 탁탁 부딪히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 간단한 동작은 전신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특히 눈과 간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따뜻한 족욕. 잠들기 전 40 정도의 따뜻한 물에 발을 15분 정도 담가 보세요. 발을 따뜻하게 하면 몸 전체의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눈 건강에 대해 이 실장이 드린 말씀들 어떠셨나요? 혹시 내 눈도 지금 망가지고 있는 건 아닐까? 혹은 나는 이미 너무 늦은 게 아닐까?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며 여러분의 눈 건강에 관심을 갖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회복의 첫걸음을 뗀 겁니다. 여러분의 눈은 여러분의 노년을 비춰줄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눈을 살리고 더 나아가 망가져가던 몸의 흐름을 되돌리는 시작점이 될 겁니다. 지금부터 지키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해도 돌이킬 수 없습니다. 얼마 전 저의 조언대로 꾸준히 눈 건강을 관리하신 70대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이 실장님, 요즘은 손주들 얼굴이 흐릿하지 않고 선명하게 보여요. 덕분에 같이 놀아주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이 한마디가 저에게는 세상 어떤 보약보다 값진 보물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나는 이런 증상으로 고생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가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 자신뿐 아니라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분들까지 함께 건강해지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카카오톡이나 밴드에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작은 실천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 여러분들의 이야기는 저에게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